여러분, 저는 지금 포박을 당해 있습니다. <laughs> 우리나라 특수부대에서 훈련한다는 그 포박수영, 사실 보기에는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얼마나 잘 할 수 있을지, 과연 도전에 성공할지 기대 많이 해주세요. 포박수영 화이팅!
제가 약한 척 하려고 그랬던 게 절대 아니고요. 처음에 눈을 가리고 있고 손발이 묶여 있으니까 내 몸을 컨트롤할 수 없다는 생각 때문에 물로 뛰어드는 게 엄청 무서웠던 것 같아요.
나 나온 여자야.
근데 뛰어들면서 안대가 다행히도 벗겨져서 앞이 보이니까 그나마 조금은 살 것 같더라고요. 물속에서는 호흡 조절만 잘 돼도 어느 정도는 몸이 컨트롤이 가능했어요.
앞으로!
다만 손이 뒤로 묶여 있어서 몸의 중심 이동이 어렵다는 것 때문에 앞으로 나가는 게 조금은 더디고 힘들었던 것 같아요. 또 한 가지는 손발이 딱 붙어서 묶여 있으니까 몸을 강하게 쓰면 아파서 물 흐르듯이 꿀렁거리기만 했어요.
호박 탕! 다리 안 닿아. 호박 돼요. 편한데 발이 안 닿았어요. 다시 가야 되나? 호박 돼요. 호박 돼요. 앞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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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,
얼굴이 물에 잠겨 있으니까 답답하기도 하고 머리도 계속 내려와서 뒤로 돌아봤는데 균형이 무너지니까 이 역시도 어려운 점이 있더라고요. 포박 수영을 해보니까 어느 정도 요령이 있어야 그나마 편하게 수영이 가능하더라고요. 아마도 수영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일단 당황해서 호흡 조절이 안 되고 한번 호흡이 몸에서 빠져나가서 가라앉으면 다시 몸을 띄우고 호흡을 찾는데 어려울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었어요.
포박수영 성공! 제가 지금 포박 수영을 해봤는데 생각했던 것보다는 속도도 잘 나지 않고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좀 이렇게 저는 물속에서 그래도 조금 자유로운 선수 생활을 했기 때문에 자유로운 사람 중에 한 명인데도 불구하고 막 포박 턴 막 이러면서 제가 턴도 하고 <laughs> 그랬는데 생각했던 것처럼 몸이 잘 따라주지는 않더라고요. 그리고 주기적으로 지금 훈련 받고 있는 군인분들 참 존경스럽고 나라를 든든하게 지켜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존경의 감사의 의미를 <laughs> 인사를 드리고, 지금 시청하고 계신 대부분의 시청자분들 99% 이상 사실 이런 포박 수영을 <laughs> 하실 일이 없겠죠. 그러니까 굳이 힘들게 이런 거 해보지 마시고 대인관계 원만하게 <laughs> 잘 생활하시면서 즐겁게 건강 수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좀 뭔가 아쉽기 때문에 50m 잠영 한번 도전해보고 마무리하려고 해요. 50m 잠영까지 성공할 수 있을지 재미있게 시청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50m 도전!